옆에 분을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제가 이 강단에 올라오기 전까지 제 방에서 막 춤을 췄어요. 막 신이 났어요. 마지막 날에 이 찬양을 계속 부르는데 너무 즐거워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막 혼자서 미친 척 춤을 췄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킬 것이니까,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으니까. 어제 미래비전 특별새벽기도의 첫째 날, 그리스도인의 비전 그 시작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느냐? 가장 중요한 말씀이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비전의 시작은 우리가 아니고 누구다? 하나님이다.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소망하는 거, 세상이 바라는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비전인 양 내가 만들어 놓고 하나님의 비전을 착각하고 살아간다고. 그러다 망하는 거예요. 다. 성경 어디에도 비전은 하나님 주신 것이지 내가 만든 건 없어요. 내가 원하는 게 비전된 게 없어요. 한 번도. 그 꿈, 그 비전은 사람이 만들어낸 아브라함의 꿈, 탐욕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죠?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이라 그랬어요. 그죠? 철저하게 성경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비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내가 만들어내는 거 아니에요. 아무에게나 비주는 것도 아니고요. 그 사실을 망각하는 순간 우리는 세상에 취해 사단에게 속아 살다가 끝나는 거예요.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구예요? 꿈이 없는 사람, 비전이 없는 사람. 더 불쌍한 사람은 헛된 꿈, 잘못된 꿈, 내가 만들어낸 비전을 쫓다가 죽는 사람이요. 망하는 거예요. 오늘 그리스도인의 미래 비전 두 번째 날, 그 꿈을 잃어버린 자, 그 꿈이 없는 자. 옛날에 비전이 있었는데 내 탐욕에, 내 욕심에, 잘못된 내가 복음에 빠져서 그 비전을 잃어버린 비참한 사람들.
교회 나갔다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들, 교회 안에 있으면도 세상과 똑같이 사는 사람들, 아예 처음부터 비전 자체를 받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세상처럼 사는 것이 종교 생활하면서 내가 하나님 섬긴다고 착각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 꿈이, 그 하나님의 비전이 주어지는가, 어떻게 회복되는가를 말씀하는 본문 요엘서입니다. 모든 참담한 형편 가운데 있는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기록한 책이 요엘서예요. 비참함 가운데 있는 사람들, 꿈을 잃어버린 꿈이 없는 자들에게 주는 말씀. 전무후무한 재앙의 날이 있을 것이다. 제사조차도 가장 근본인 하나님께 예배조차도 드릴 수 없는 날이 이를 것이다. 그런 재앙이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기쁨이 사라지는 재앙의 날이다. 교회에 와 있어도 기쁨이 없어요. 성경을 읽어도 기쁨이 없어요. 찬양을 해도 기쁨이 없어요. 얼굴 펴는 거 말잖아요. 돈을 많이 벌어도 기쁨이 없고 무엇을 갖다 줘도 기쁨이 없어요. 다 기쁜 게 아니잖아요. 그죠? 부자라고 다 기쁜 게 아니에요. 그죠? 가난하다고 다 슬픈 것도 아니잖아요. 기쁨이 없어, 그 속에. 소출이 없는 재앙. 아무리 많이 걷어도 내게 아니야 다. 열심히 잠 안 자고 열심히 일하는데 내게 아니야. 만족하지 못해. 왜 그런 전무후무한 재앙이 임했는가? 오늘 이 시대 아닙니까? 40년, 50년 전에 하루에 한 끼 먹고도 웃으며 살았는데 자가용에 에어컨에 아파트에 다 있어도 행복하지 못해. 더 가난해. 여유가 없어. 그게 진짜 재앙 아니에요? 교회가 우죽처럼 온 동네 교회인데 그 안에 생명이 없어. 다 가난해. 오히려 불신자보다도 더 마음이 가난해. 싸우고 물고 뜯고 누가 크냐 누가 높으냐 그러고 앉았어. 차라리 교회 안 오면 그런 짓 안 할 텐데. 그게 진짜 재앙 아니에요?
이 모든 참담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차라리 직분을 안 받았으면 덜 할 텐데 직분을 받아서 더 하나님의 일을 방해. 비참함 아니에요? 이런 진짜 재앙, 이런 참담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늙은 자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으라. 그것이 시작이다. 너희의 현실을 직시해라. 나는 부유한 자요. 거짓말하지 마. 실은 너 헐벗은 자야. 눈먼 자야. 가난하고 주린 자야. 착각하지 마. 현실을 직시하란 말이야. 교회 앉아 있다고 예배 안 빠진다고 내가 권사고 장로고 목사라고 착각하지 마. 가짜야. 현실을 직시해야 돼. 왜 이 모든 참담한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모든 참담함의 재앙이 누구로부터 온 거예요? 세상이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심판의 군대 앞에 서서 그 심판을 행하시기 때문이에요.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고 세상이 우리를 괴롭히면 우리 영은 더 즐겁고 더 행복해요. 할렐루야, 내가 똑바로 살고 있구나. 내가 말씀대로 살고 있구나. 이 고난을 내가 주의 이름으로 지켜내야 되겠구나. 아, 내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흔적을 가졌구나. 기뻐요, 영은. 문제는 뭐예요? 이 재앙이 누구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부유하나 가난하고 가졌으나 가지지 못하고 가장 참담한 그 삶 가운데 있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수호신이다. 언제나 내 편이다. 착각하면 큰일 난다고요. 그게 망하는 길이라고요.
우리가 금요일마다 미가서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같은 분이 누구냐? 미가의 뜻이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짓신 우상, 나의 필요로 해서 내가 만들어낸 신, 어떤 경우에도 내 편이 되는, 복채만 갖다 바치면 무조건 내 편이 되고 무조건 나를 사랑하는 그런 가짜신 만들어내신 거짓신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공의와 사랑을 딱 쥐고 계신 분. 무엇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을 따라 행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그 백성이 있단 말이죠. 살아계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말이에요. 착각하면 큰일 난단 말이에요. 하나님 맛이 우상스러운 생각하면 큰일 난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주님 앞에 와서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선지자 노릇하고 이런 이런 능력을 행했습니다 할 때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왜? 착각하고 살았거든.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그것이 다인 양 착각했거든. 하나님 언제나 내 편인 줄 착각했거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생각하지 못했거든. 큰일 난다고요. 산들아 나를 가리오라, 파이야 나를 가리오라. 그 하나님이 오시는 그 영광의 날, 주 예수여 어서 오십시오. 주님을 맞이해야 될 그날에 그렇게 하고 앉았다고 다. 전무후무한 그 재앙의 날은, 그 참담의 날은 여호와께서 우리의 대적들의 지도자가 되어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심히 두려운 참담의 날이라. 깨어있지 않으면, 성경을 읽은 만큼, 교회를 다닌 만큼, 직분을 가진 만큼 더 큰 심판이 있단 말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 가난한 자가 아닙니다. 건강을 잃은 자가 아닙니다. 꿈을 잃은 자, 비전이 없는 자, 또 더 큰 불행은 잘못된 꿈을 꾸는 자, 잘못된 비전을 가진 사람이 만들어낸, 내가 만들어낸 비전을 쫓아가는 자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요엘서예요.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옷을 찢지 말고 누구에게 보이기 위해서 가식과 외식으로 슬퍼하는 척하지 말고 거룩한 척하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마음을 찢고 돌아오라. 그게 시작이에요. 백성을 모아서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라. 교회 안의 죄를 다 끊어내라. 교회 공동체를 거룩에 세워라. 두 번째 할 일이, 내가 먼저 외식 버리고 내 마음을 찢어서 나의 죄악을 애통하고 고통하며 찢어내요. 회개하고 우리 공동체 죄를 끊어내고 세상 것들을 다 쫓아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하고 거룩으로 회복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하라. 그리할 때에 회복이 이루어진다. 우리가 할 일은 세 가지. 개인적으로는 우리의 마음을 찢어 죄를 끊어내고 회개하고, 공동체적으로는 공동체 안에 있는 죄를 끊어내고 세상 것들을 끊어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으로 회복하고, 지도자들, 제사장들은 백성들을 위하여 슬피 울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만이 유일한 길이라. 회복의 길이라. 그때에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는 겁니다. 다른 곳이 임하는 게 아니에요. 가식과 외식으로 돈으로 하나님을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길 것이라. 왜? 거룩을 회복했으니까. 그때에 너희를 대적하던 그 군대들을 동쪽 바다에 빠뜨리고 서쪽 바다에 빠뜨려서 그들의 시체가 썩는 냄새가 진동을 할 것이다. 출애굽 홍해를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우리의 모든 위험을 하나님께서 제거하신다. 이스라엘 싸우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싹 제거했죠. 맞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위험들을 제거하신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신다. 아무리 씨를 뿌려도 가을에 이른 비가 오지 않으면 싹이 발아되지 않아요. 아무리 열심히 길러도 봄에 그것이 열매가 알맹이를 맺을 때 늦은 비가 오지 않으면 다 죽정이가 돼버려요. 하나님이 죄악 때문에 거뒀던 그 비를 다시 내리셔서 너희 땅을, 가정을, 자녀를, 회사를, 교회를, 사회를 회복시킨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너희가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는 것을 알게 할 것이다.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을 너희 속에 줄 것이다. 그 일을 통해서, 그 체험을 통해서. 그리고 그 바른 지식의 바탕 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줄 것이다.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실 것이다. 성령을 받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못 봅니다. 못 보니까 당연히 못 들어가요. 목사 아니라 그 누구라도 안 돼요. 그건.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 위에 성령을 부어주신다. 그 결과가 뭡니까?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고, 너희 늙은이는 꿈을 꿀 것이고, 너희 젊은이는, 청년들은 이상을 볼 것이다. 그게 뭐예요? 복음이에요. 복음. 딴 게 아니에요. 돈 잘 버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그런 은사를 주는 게 아니에요. 다 내용은 복음이에요. 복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비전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나라란 말이에요. 복음. 우리가 성령을 받을 때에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는 거예요. 딴 게 아니에요. 착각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 것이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임을, 내가 너희의 그 비전을 이루시는 분임을 내가 보여줄 것이다. 하나님의 비전은 누가 이루셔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우리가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순종할 뿐이에요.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이루시잖아요. 그죠? 그게 오늘 말씀이에요. 요엘서의 내용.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 우리의 실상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나가 금식하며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하고 가슴을 찢으며 내 속에 있는 죄를 끌어내고 교회를 공동체를 거룩으로 회복하고 제사장들은 그들을 위하여 불쌍히 여기도록 기도할 때에 그렇게 누구든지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 약속하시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세 가지라 그랬어요. 그죠? 마음을 찢고 주님께로 돌아와라. 교회를 거룩으로 회복해라. 지도자들은 교회 회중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해라. 이 세 가지를 회복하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때에 긍휼을 베푸시고 그때에 모든 위협들을 제거하시고 그때에 땅을, 가정을, 기업을, 회사를, 교회를, 사회를 회복하시고 그때에 하나님을 아는 바른 지식을 부어주시고 그때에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때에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을 부어주시고 그 비전을 그때에 하나님이 이루신단 말이죠. 우리는 세 가지만 하면 하나님이 일곱 가지로 부으신다. 무엇을 구하십니까? 무슨 꿈을 꾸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꿈을 꾸세요. 외식으로 옷을 찢지 마시고 보이기 위해서 마음을 찢으세요. 죄를 애통해하고 죄를 끊어내세요. 그리고 돌아와 교회 안에 있는 죄들을 다 끊어내세요. 교회를 거룩한 곳으로 들어와서 복 주세요가 아니고 하나님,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나의 욕심을 죽이겠습니다. 내가 그 뜻에 무릎 꿇겠습니다. 그래서 그 뜻을 행하는 거룩한 교회로 회복하시고 그 모습을 보고 제사장들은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그 비전을 이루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깨어서 이 요엘서의 말씀으로 회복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돌아오라고, 헛된 세상의 꿈, 사람이 만들어낸 비전을 하나님의 비전인 양 착각하고 쫓아가는, 마치 도토리를 찾아 땅만 쳐다보는 멧돼지 같은 사람 되지 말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을 품으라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와 가슴을 찢고 마음을 찢고 회개하고 거룩을 회복하라고 하시는 하나님, 그리할 때 그 모든 것을 다시 회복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만은 바른 지식을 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품게 하시고 그 비전을 주님께서 이루신다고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깨어서 우리의 마음을 찢게 하시고 교회를 거룩으로 회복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